펫보험 절대 비싸게 가입하지 마세요. 새롭게 변경된 펫보험 이렇게만 하시면 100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쉬운보험입니다. 이번에 금융감독원의 지침으로 펫보험이 대대적으로 변경되었는데요. 새롭게 바뀐 펫보험의 보장 내용과 펫보험이 왜 필요한지, 어떻게 준비하셔야 좋은지 알찬 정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국내 552만 가구, 1262만 명이 반려동물을 양육하는 대한민국. 펫보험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보험이 되었습니다. 한번 병원에 갈 때마다 사람처럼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다 보니 비용에 대한 부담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실제 통계 자료를 확인해보니 최근 2년간 동물병원을 다녀온 적이 있다라고 답변하신 분들은 73.4% 정도인데 평균적인 반려동물 치료비는 연평균 78만 7천 원이라고 합니다. 한 달로 따지면 6만 5천 원 이상 비용이 지출되었고요. 여기에 수술이라도 추가로 받으셨다면 그만큼 치료비는 훨씬 높아지겠죠? 이렇게 부담되는 병원비에 대한 대비는 펫보험으로 가능하답니다. 그렇다면 펫보험이란 무엇일까요? 펫보험은 사람의 실손의료비와 동일하게 질병이나 상해로 인해 반려동물이 병원에 내원을 하고 그로 인해 고객님들이 실제로 사용하신 병원비 안에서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을 돌려드리는 상품입니다. 2025년 4월까지는 최소 자기부담금이 0원에서 5만원까지, 보장 비율은 50%에서 100%로 설정되었는데요. 아무래도 회사별로 보장 비율이나 자기부담금이 천차만별이고 그에 따라 보험료 또한 차이가 크기에 고객님들께서 선택하시기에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허나 2025년 5월부터는 자기부담금은 최소 3만원, 5만원 중에서 선택이 가능하며 실제 지출하신 병원비에서 비례해서 돌려드리는 퍼센트는 최소 50%에서 70%까지 설정이 가능해졌으며 자기부담금이나 보장 비율이 변경됨에 따라 비례해서 보험료도 굉장히 저렴해졌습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비가 총 10만원이 나왔다면 자기부담금 3만원을 차감한 7만원에서 보장 비율 70%로 하면 4만 9천원이죠. 또 만약 아이가 다리 슬개골 수술을 받아서 병원비가 한 200만원이 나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자기부담금 3만원 차감하고 197만원이죠. 여기에 70%를 받는다고 하면 137만 9천원을 받으시게 됩니다. 수술비는 회사마다 보장하는 최대 금액의 차이는 있지만 이번에 변경된 A사 기준 최대 300만원 한도로 보장을 한답니다. 이제 이 보장 한도와 자기부담금을 확인을 하셨다면 어떤 항목에 대해서 보장이 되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반려동물 의료비는 질병이나 상해로 입원이나 통원, 수술을 한 경우에 보장 한도 내로 받을 수가 있고요. 보통은 피부병, 귀병, 외이도염, 위장염, 구토, 설사 등과 같이 좀 흔한 질병으로 청구하며 그때마다 보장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구강질환 보장은 구강 내 질환으로 치료를 받은 경우에 보장하고요. 과거 치아 스케일링은 보장 대상이 아니었고 치은염, 치주염, 구내염 등과 같은 이런 부분을 보장을 했으나 최근에는 치과 및 구강질환 담보를 추가 가능하여 스케일링도 보장을 받으실 수 있답니다. 세 번째, 탈구 시에도 보장을 하는데요. 슬관절 탈구, 고관절 탈구 등 질병이나 상해의 원인으로 치료를 받은 경우에 보장합니다. 보통 가정집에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소형견이 많으실 텐데요.
소형견은 특히 고관절이 약해서 계단을 자꾸 오르락내리락 하거나 격하게 뛰어놀다가도 관절이 다치는 경우가 많기에 슬관절, 고관절 특약은 필수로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반려동물 배상 책임 특약을 알아볼게요. 이 특약은 현재 양육 중인 반려동물이 우연한 사고로 타인의 신체나 타인의 반려동물에게 손해를 입힌 경우에 보장하는 담보입니다. 다섯 번째, 갱신기간을 알아볼게요. 펫보험은 갱신기간마다 보험료가 인상되는 갱신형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현재 모든 회사는 3년에서 최대 5년까지 갱신기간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험료가 저렴한 건 3년 갱신형이 저렴하지만 갱신 주기가 짧은 만큼 5년 갱신형에 비해서 보험료가 3년마다 인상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펫보험에서 대표적으로 보장받으실 수 있는 특약들과 갱신 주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추가로 강아지가 사망했을 때 장례 지원비나 MRI, CT 확장 특약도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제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 펫보험을 판매하는 회사 중 가장 대표적인 top4 회사별로 갱신 주기, 보장 비율, 자기부담금, 연간 한도, 통원의료비 한도, 수술비 한도, MRI, CT 보상 여부, 치과질환 보상 여부, 배상 책임과 사망 위로금, 보험료까지 낱낱이 알아볼게요. 현재 펫보험을 가장 많이 준비하시는 A, B, C, D 네 회사를 기준으로 비교해 보았습니다. 하나씩 설명드리면 먼저 갱신 주기는 네 회사 전부 3년, 5년 설정이 가능하고 1년마다 당시의 펫보험 기준에 맞추어서 재가입이 되는데요. 매년 보험사별로 변동사항이 없다면 그대로 재가입이 됩니다. 보상 비율은 네 회사 전부 50%, 70% 설정이 가능하고요. 자기부담금 또한 네 회사 전부 3만원, 5만원 선택이 가능합니다. 연간 한도에서는 차이가 있는데요. A사는 2천만원, B사도 2천만원, C사 1,500만원, D사 1,000만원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1일 통원 시 한도는 네 회사 전부 30만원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수술비 한도는 이번에 A사가 상향되어 한 번 수술 시 최대 300만원까지 보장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세 회사는 250만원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MRI, CT 보장 네 회사 전부 가능합니다. 치과, 구강치료 보장 역시 네 회사 전부 가능합니다. 백내장, 녹내장, 재활치료, 창상교상치료 등은 A사만 가능합니다. 이번엔 할인 제도를 알아볼게요. 동물 등록 후 동물등록증을 제출하시는 방법과 다펫인 경우, 유기견인 경우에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A사는 동물등록증 5%, 다펫 5%, 유기견일 경우 5%, B사는 등록증 2%, 다펫 5%, 유기견일 경우 3%, C사는 등록증 2%, 다펫 3%, 유기견일 경우 따로 할인이 되지 않고요. D사는 등록증 5%, 다펫 5%, 유기견일 경우 3% 할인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회사 기준으로 강아지와 고양이 보험료를 비교해봤는데요. 비교 기준은 20년 납 20년 만기, 5년 갱신, 자기부담금 3만원, 보상 비율은 70%, 동물등록증 할인은 제외했고요. 1살 아이 기준입니다. 성별과 상관없이 보험료는 동일합니다.
A사는 강아지 비숑과 말티즈 기준 58,655원, 고양이 코리아 쇼테어 42,690원, B사 강아지 비숑과 말티즈 기준 37,360원, 고양이 코리아 쇼테어 기준 41,660원, C사 강아지 비숑과 말티즈 기준 43,020원, 고양이 코리아 쇼테어 43,180원, D사 강아지 비숑과 말티즈 기준 43,460원, 고양이 코리아 쇼테어 34,960원이 나오네요. 결론적으로 백내장, 녹내장 재활치료 시까지 보장되기에 보장 범위가 가장 넓고 수술비 한도가 300만 원까지 설정되는 회사를 찾으시는 고객님들은 A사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가성비 위주로 보험료가 저렴한 회사를 찾으신다면 강아지 기준은 D사, 고양이 기준은 D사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려동물의 나이와 종류에 따라 보험료는 달라지니 반려동물 기준에 맞춰서 설계를 받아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이번엔 가입 시 주의하셔야 할 가입 조건과 면책기간, 면책 사유, 고지사항까지 살펴볼게요. 가입 조건은 생후 3개월부터 10살까지이며 같이 동거하지 않거나 반려 목적이 아닌 판매 목적이나 군견 등은 가입이 제한됩니다. 면책기간의 경우 상해 관련 보장은 가입 후 일어난 사고에 대해서는 즉시 보장하고요. 질병 관련 보장은 가입 후 30일 뒤부터 보장합니다. 슬개골 및 고관절은 가입 후 1년 뒤부터 보장하고요. 면책 사유를 보면은 미용 목적의 치료, 중성화 수술, 예방 목적의 치료 등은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을 가입하시는 과정에서 보험사에게 과거의 병력을 알려야 하는 의무가 있는데요. 이걸 고지 의무라고 부릅니다. 펫보험의 고지 의무는 대표적으로 3개월 이내 치료를 위해 병원을 방문한 적이 있는지, 태어나서 현재까지 중대 질환으로 진단되거나 의심 소견을 받은 적이 있는지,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지 등을 확인하는데요. 만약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가입하는 과정에서 꼭 알려주셔야 해요. 오늘은 새롭게 변경된 펫보험 관련해서 어떻게 바뀌었는지와 펫보험의 필요성, 최신 회사별 보장 내용과 보험료 비교까지 비교해보았는데요. 펫보험 준비를 망설이셨던 견주님들과 집사님들은 알차게 준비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처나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저희 쉬운보험 전문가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댓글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